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블록스피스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운 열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티랙스 열매인데요. 알로 열매라고도 불리기도 해요. 하여튼 이 열매가 출시하였는데요. 가격을 보면은 생각보다 상당히 비쌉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2350 로벅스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맘모스 열매하고 아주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여튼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알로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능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스킬 Tail Sweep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Fury meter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저절로 올라가네요. 왜 저절로 올라가지? 그럼 첫 번째 스킬 Tail Sweep 사용하게 되면은 와, 앞쪽으로 무언가 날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미지는 대략 2000 정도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간다! Tail Sweep! 와, 뒤로 쭉 밀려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 스탯이 얼마지? 열매는 지금 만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데미지가 2000밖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네요. 살짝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Tail Sweep! 와, 그럼 두 번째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Predatory Screech라는 스킬인데요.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스킬. 우와, 이렇게 빨아들인 다음에 우와, 옆으로 지금 보내버렸거든요. 견문으로 피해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물어보려고 했는데 소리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그럼 가자. 우와, 지금 이게 소리를 사용해서 도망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빨아들이는 능력이 엄청나긴 하네요. 이번에는 점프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edatory Screech 간다! 이렇게 빨아들여서 여기로 빵! <laughs> 오, 되게 재밌는 스킬입니다. 견문으로는 피해지는 것 같다고 이야기는 하네요. 마지막은 확정으로 맞는다고 합니다. 다시 그럼 와서 짝꽝! 데미지는 3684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 피해진다고 하네요. 오, 좋아. 그럼 이번에 C스킬 Hunter's Rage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기를 모으고 있다가 가자. 와! 이것도 데미지가 그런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운데요. 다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알로에를 먹으면 이렇게 꼬리가 생기는데요. 어인족하고 같이 쓰기에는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어인 꼬리하고 공룡 꼬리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C스킬 Hunter's Rage, 앞으로 달려가면서 공격을 하는데 맞은 적은 뒤로 넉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도 다 적을 뒤로 밀어버리는 스킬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Hunter's Rage 가자! 와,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 네 번째 스킬인데요. Gigantic Leap이라는 스킬입니다. F스킬 이렇게 모으고 있다가 앞쪽으로 꽝! 오, 적을 띄워버리는 건데요. 이거는 저도 멀리서 띄워버리는 겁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우와, 모았다가, 아이, 변신이다. 아예 잘못했어. 변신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아, 아쉽다. 잠깐, 변신이 아니라 내가 잘못 눌렀어요 지금. 이건데 기가 립 이렇게 있다가 점프해서 꽝! 그러면 맞은 적은 하늘 위로 쭉, 뭐야, 화면이 달라진다고. 아, 아까 그거는 맞아서 그래. 다시 이렇게 꽝! 우와, 벽을 쭉 위로 올릴 수가 있는데요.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스킬 4가지를 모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때리고 붙어서 모은 다음에 앞으로 꽉 내버리고 이렇게 써서 붙어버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딨어? 이렇게 꽉. 아예 잘못 눌렀어. 아, 왜 이게 계속 눌러지는 거야? 아으! 네, 보면은 대략 데미지가 그래도 풀피가 다 달지 않습니다. 이게 체력이 다 달지가 않아요. 그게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게 체력이 다 달아야 되는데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모았다가 앞으로 가기. 좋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변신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해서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Z로 날려버린 다음에 X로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뱉은 다음에 앞으로 붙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점프해서 꽉 내려 찍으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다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Z 스킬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모아온 다음에 가까이 내뱉고 C로 붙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F에서 꽝! 아이, F는 못 맞췄다. 하지만 체력이 다 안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이번에는 알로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멋있다! 그럼 첫 번째 스킬 Tail Sweep! 스킬이 완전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공룡 모양이 있잖아요. 더욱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평타를 쳐도 이런 식으로 무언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그래도 야, 장난 아니다 진짜. 그냥 밀어붙이네요. 와, 가자! 으라차차차차. 하여튼 꽤 생각보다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아까는 2000이었는데요. 지금은 2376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평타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마지막에 물어 뜯어버립니다. Tail Sweep. 좋아. 그럼 두 번째 스킬 Predatory Screech는 모았다가 뻥! 와, 3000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아, 근데 귀엽네요. 이 표식이. 표식을 만들어두게 되면은 주위가 살짝 색깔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았다가 뻥! 그럼 이번에 세 번째 스킬 Hunter's Rage 사용하게 되면은 물어가지고 뜯고 막 던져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던지진 않네요. 막 물어 뜯은 다음에 마지막에 밑으로 꽉 내려 찍는데요. 어지러움에 걸린다고 하네요. 아, 저쪽도 화면이 좀 바뀌나 보군요.
다시 한번 Hunter's Rage 사용하게 되면 저쪽도 약간 이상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네 번째 스킬 Gigantic Rim 꽝! 와, 어마무시하지 않나요 진짜? 보기에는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습니다. 뭐냐고요? 바로 딜이 다 애매해요. 원콤으로 낼 수가 없을 딜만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하나하나 딜 자체들이 2000에서 3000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저번에 구미호 열매를 리뷰했을 때에는 기본 딜이 4000이었는데 여기는 2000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복이 싼 건가? 이렇게 해서 밀었다가 모아가지고 밀고 붙어가지고 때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F로 꽝! 때려봤자 뭐야, 마지막은 데미지가 안 들어갔지만 하여튼 체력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컴을 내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스타일이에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밀고 모았다가 여기로 차버리고 그 다음에 C로 물들린 다음에 마지막에 꽝 내려 찍으면은 그래도 원컴이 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살짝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원컴을 낼 수 있을 정도의 데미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살짝 아쉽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빨아들였다가 이렇게 밀어버리는 게 생각보다 좋긴 하네요. 하여튼 이렇게 인간형일 때에도 평타가 들어갑니다. 평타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이거 구미호 열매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붙어있어도 평타를 사용해서 적을 밀어붙일 수가 있습니다. 맞게 되면 넉다운이 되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네, 오늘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알로 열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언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데미지가 말이죠. 데미지만 높았다고 하면은 상당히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어서 너무 아쉽긴 했네요. 그래도 스킬 하나하나가 생각보다 상당히 멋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는 꼭 먹으시게 되면은 한번 키워보세요. 그래도 재밌는 열매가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